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혁명입니다. 11월 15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XRP가 꿈틀꿈틀 상승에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의 상승은 시작도 하지 않은 겁니다. XRP는 끝판왕, 다음번 혈관의 주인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브릿지와 송금 역할을 담당하죠. 그러면 얼마나 가치를 끌어올릴까요? 전 세계 금융기관, 전통 TradFi, 그 망을 대체하기 위해서 XRP와 리플사를 만들어냈습니다. 바로 그림자 정부가 말입니다. 다음 블록체인의 대장이다. 비트코인 위로 간다. 이렇게 말하면 미친놈이라 그랬죠. 미친놈이 세상을 바꿔왔다는 거. 전 세계 그림자 정부의 패권 세력이 그렇게 설계를 했다는 거. 가격으로 큰 그림에서 드러나겠죠. 지금의 상승은 시작도 하지 않은 것이다. 게리 겐슬러 SEC 시장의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기조와 흐름이 바뀌고 있습니다. 미국 SEC 위원장 자진 사임 가능성이 크다. 연설 중에 암시하였다. 트럼프 CFTC 위원장의 친암호화폐 인물을 검토한다. 게리 겐슬러 위원장도 전임 SEC 위원장들처럼 이번 주에 사임할까요? 이제 새로운 행정부의 그런 관료들이 들어오게 됩니다. 게리 겐슬러는 어차피 허수아비였을 뿐입니다. SEC 위에 백악관, 백악관 위에 바로 그림자 정부, 그림자 정부를 컨트롤하는 그들이 SEC를 통해서 게리 겐슬러를 통해서 시장의 속도를 조절해왔을 뿐이죠. 그 기조와 흐름이 바뀌어나가고 있다. 그 힌트로서 로빈후드 미국의 XRP, 솔라나, 페페, 에이다가 상장되었습니다. 로빈후드 미국의 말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로빈후드 유럽에 먼저 상장되었죠. 바로 XRP와 기타 코인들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유럽을 먼저 뚫어놓고 미국이 지금 상장이 된 거죠. 그럼 로빈후드 입장에서 기류, 규제가 뚫리는구나. 그걸 예측했기 때문에 지금 상장을 들여오고 있는 겁니다. 왜? 물 들어올 때 노져야죠. 규제가 뚫리는 겁니다. 그걸 정확히 예측하였다. 트럼프와 브래드의 콜라보, 트럼프와 브래드의 회동이 얼마 남지가 않았죠? 리플 CEO 브래드가 도널드 트럼프와의 회동을 확정지었다. 사실상 이것 또한 예정되어 있던 일입니다. 자, 중요한 자료를 제가 하나 공개해 드릴게요. 2018년 7월입니다. 전임 트럼프 행정부 기간 동안 2017년 1월부터 2021년 1월이었죠. 2018년 7월 금융 시스템 경제적 기회를 창출한다. 비은행 금융 핀테크 및 혁신, 새로운 통화 시스템을 이미 준비가 되고 있었다. 금융 시스템 경제적 기회를 창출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고한다. 여기 바로 참여했던 업체에 리플이 이름을 올리고 있었다. 전 세계 대체 불가능한 업체와 함께, R3부터 해서 전 세계 대체 불가능한 업체와 함께 여기 리플이 그 설계망을 구축하고 제도와 시스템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합류해 있었다. 그리고 트럼프가 다시 행정부가 들어온다. 설계도를 확장할 수 있는 규제와 제도와 시스템이 마련이 되어간다. 이미 예정되었던 흐름이다.
2024년 XRP가 걸어왔던 길을 보면 지금의 상승은 이미 예견되어 있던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폭발 이제 시작도 하지 않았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올해 1월달에 3년 만에 그레이스케일 디지털 large cap 펀드에 편입되었죠. 비트, 이더, XRP, 솔라나 아발자체. 이걸 가지고 다시 한번 SEC에 ETF 전환 신청을 하였다. 뉴욕 증권거래소가 이걸 상장하고 거래하기 위해서 또한 현재 준비를 해놓고 있는 상태이죠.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승인해놨죠. 이더리움 현재 staking과 ETF 옵션 승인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진행이 되겠죠. 이게 alt의 버블과 맞물린다. 시차 두고 100% 승인이 된다. CME 벤치마크에 XRP가 편입됩니다. CME 임원이 리플 수혈해서 XRP ETF를 위한 데이터 준비는 끝났다. 미국 최초의 그레이스케일 XRP trust에 편입이 되죠. 크리스 라슨의 11년 만에 지갑이 이동을 합니다. 무려 11년 만에. 지금의 상승은 예정되었던 깜빡이를 켜주었었다. 눈치를 깼던 사람들은 주둥이 닫고 기다리고 있었겠죠. 수갑 채우시길 바랍니다. 갈 길이 한참 많이 남았다. 한 1만 원만 도착하면 95% 이상이 다 빠질 겁니다. 10년 기준 100만 원을 보고 투자하는 것이다. 상승장 파급이 작지 않을 것이다. XRP ETF를 카나리 캐피털, 비트와이즈 21셰어스 추가적으로 들어오고 있죠. 그 준비가 진행이 됩니다. 암호화폐 상품 법안, 21세기 혁신 법안이라고 하죠. 이게 하원 통과라고요. 상원 통과를 앞두고 있습니다. 공화당에서 상원, 하원, 행정부를 장악했죠. 그래서 이거 폐기하고 좀 더 친화적인 암호화폐 법안을 만들자, 이런 얘기까지 흘러나오고 있죠. 가상자산의 흐름과 제도와 시스템에 본격적으로 진영이 갖춰지는 그런 시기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XRP의 지금의 상승은 시작도 하지 않은 것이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걸까요? 자, 블록체인의 탄생이로 들어가 보시죠. 2008년도에 비트코인 블록체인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사토시를 뻥카를 쳐서 말입니다. 이미 통화 시스템이 수명을 다했죠. 제로금리. 이걸만으로도 수명이 끝이 난 거야. 세 차례 양적 완화. 달러를 찍어가지고 MBS, 주택 모기지 저당증권을 파세스폰을 매입합니다. 이미 이때 수명을 다해서 2008년도에 팀을 구성해서 비트코인을 만들어냈다. 거기에 바로 리플의 CTO 데이비 슈와츠가 포함되어 있었다. 미국 내 거의 DLT 특허를 데이비 슈와츠 그 사람이 다 보유하고 있죠. 이미 그 사진을 여러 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public 블록체인과 private 블록체인 차이가 있죠. public 블록체인, 비트코인, 이더리움, 색태벌 대장코인이 있고요. private 블록체인, 기업용 블록체인이라고 하죠. XRP 레저입니다. 대표적으로 금융기관, 은행의 스위프트 망을 대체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것이지요.
비트코인 채굴, 이더리움은 채굴해서 PoS. 그래서 여기 사용자, 개발자, 검증자가 있죠. 그쵸? 각각의 구도에 따라서 확장해 나가죠. 이 프라이빗에서는 사용자, 검증자, 개발자 전부 다 그들이 다 처리합니다. 이게 다른 시스템이죠. 이것과 더불어서 네 가지가 있어요. 기업용 블록체인의 4대장, 이더리움 얼라이언스, R3, 하이퍼레저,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네 가지가 바로 기업용 블록체인의 4대장인 거. XRP 레저, 은행의 금융망을 통째로 뒤바꿔내기 위해서 만들어냈다는 것이지요. 이 구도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비트코인은, 블록체인은 바로 전세계 그림자 정부가 만들어냈다. XRP 레저는 세계 그 스위프트 혈관망, 전세계 200여 개 국가, 1만 원씩의 금융기관, 3천여 개 금융기관이 이 지분을 다 갖고 있죠. 바로 그림자 정부, 그들이 소유하고 있었다. 이걸 대체하기 위해서 리플을 만들어내었다. 그게 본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을 제끼는 게 이론상 아구가 좀 맞죠. 가격으로 검증이 돼야 되겠죠. 지금 가격은 시작도 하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는 어떤 인플루언서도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그쵸? 좀 보다 많은 사람들이 알기를 바래. 본질과 원리, 고기 잡는 방법, 그 시스템을 알려주는 방송이 바로 네 번째 혁명입니다. 수갑 채우시고 갈 길이 한참 많이 남아있다. 끝판왕이자 다음 블록체인의 대장이다. 블록체인이 뭐죠? 디지털 화폐 인쇄 기기입니다. 그 대장이 XRP 레저라는 거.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